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드릴 코인은 썬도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0.2달러 지나가고 있고요. 자, 계속해서 이렇게 우상향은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땐 더 떡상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어요. 지금 썬도그의 분석이 하나가 나왔는데 방금 들어온 소식, 트론 밈코인 썬도그는 앞으로 몇 주 안에 시가총액이 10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예상이 나왔거든요. 근데 10억 달러라는 거는 지금 현재 썬펌프에서 썬도그는 시총 1등이고요. 지금 3억 달러 가깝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근데 10억 달러가 된다라는 거는 여기서 3배 더 간다라고 지금 전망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지금 썬도그의 시총이 가장 1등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2등이 트론불 1억 달러 넘어서고 있고, 그리고 3등은 1700만 달러. 그러니까 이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썬도그가 가장 압도적으로 1등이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트레이더들이 시총 10억 달러가 갈 수 있다라고 전망이 나오는 이유가 썬도그가 바이낸스에 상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에요. 자, 보시면 썬펌프에서도 우리는 중요한 전략적 투자를 발표하게 돼서 매우 기쁘다라고 하면서 썬도그를 지적을 했죠. 썬도그는 업계에서 상당한 주목을 받았습니다. 트론 생태계 강화에 썬도그가 중요한 역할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축하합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전략적인 투자를 한다라는 거는 바이낸스에 상장을 시키기 위해서라고 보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썬독이 최근에 베이비도지랑 파트너십을 맺었죠. 근데 베이비도지가 바이낸스에 상장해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근데 이러한 파트너십을 BNB 스왑에서 광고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거는 추후에 썬도그를 바이낸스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상장빔이 나오기 전에 매수할 타이밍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최근에 저스틴 선 트론의 설립자가 이 네이로 이 강아지 정말 멋지다라고 하면서 막 극찬을 했었거든요. 근데 네이로는 바이낸스 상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상장빔이 나온 거를 찍어서 올렸습니다. 근데 네이로는 이더리움 기반의 강아지고 저스틴 선은 트론이잖아요. 서로 다른 네트워크인데 네이로를 지원을 했던 적이 있어요. 저스틴 선이 이렇게 한마디 하니까 상장빔이 3000%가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네이로 차트 보시면은 상장빔 나오기 전에 계속 이렇게 바닥권에서 있었어요. 그러다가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고 저스틴 선이 언급하니까 이렇게 떡상했다라는 거. 그래서 상장빔만 3300%가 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장빔이 나오고 이때 따라 들어가면 늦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장빔 나오기 전에 매수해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스틴 선이 최근에 우리는 올바른 길에 있다. 커뮤니티와 함께라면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고 바이낸스, 일론 머스크, 대형기관과 유명인이 커뮤니티 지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따라올 거다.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요즘에 계속 이 바이낸스를 언급을 하고 있는데 저스틴 선이 트론 밈코인의 창시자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트론 밈이 아쉽게도 아직은 바이낸스에 상장을 한 밈코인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저스틴 선은 바이낸스에 상장시킬 수밖에 없는데 결국은 썬도그가 굉장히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썬도그 구매하시는 방법은 여기 썬펌프로 들어오셔서 지갑 연결하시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완벽하게 기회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이유가 수수료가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썬펌프에서 지갑 연결하시면 이렇게 사실 수가 있는데 수수료가 사실상 100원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처음에 썬펌프에서 출시됐을 때 수수료가 최소로 15,000원 잡아먹었어요. 제가 밈코인은 10,000원어치만 사라고 하는데 수수료가 15,000원 나오니까 못 사겠다라고 말씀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수수료가 100원밖에 안 나와요. 지금 수익이 난 만큼 계속 소각을 하고 수수료를 다운시키고 있기 때문에 수수료가 99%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100원밖에 안 되고 나중에 바이낸스에 상장빔 나오고 그때 매수하면 늦는 거기 때문에 상장빔 나오기 전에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제 번호가 있어요. 썬도그 세 글자 남겨주시고요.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